신갈 오토 호그 중고차 현대 중고차 매장 점검구. 차단기 삼십 암페어, 차단기 삼십 암페어, 쭉 와서리 디지털, 디지털 원격 검침기, 원격 검침기 달고, 이 트레이를 따라 빼서 이쪽으로 빼서 점검구로 빼서 여자 화장실로 빼서 창고로 가고, 메인 전선은 한 사십 미터 정도 나온 것 같아. 그래서 저쪽으로 빼가지고 쭉 내려오고 콘센트 하나 내려주고, 여기도 콘센트 하나 내려주고, 이렇게 저쪽에서 와가지고 메인 전선 쭉 와서리 이쪽으로 내리고, 이렇게 빼가지고 배수펌프 하나 달아주고,
살
여기서 배수펌프 빼고 쭉 와서
없어. 살을 찌르 살을 빼러 다니는 거야? 살을 찌우러 다니는 거야? 우리가 놀렸어. 건강한 돼지가 되는 거야.
그래서 실외기는 이쪽에. 환경이 별로 안 좋아. 이 위로 올라가서 공기가 빠져야 되니까 이십삼 평 냉난방기. 달고.